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공유오피스 패스트파이브 용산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패스트파이브 용산점은 신용산역 이 번 출구에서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공유오피스입니다. 지하철 일 호선과 사 호선은 물론 경의중앙선과 케이티엑스까지 이용할 수 있어 서울 도심과 수도권, 전국 어디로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입지가 강점입니다. 규모는 총 삼백십이 평 단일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 층으로 나뉘는 지점들과 달리 한 층 전체를 활용할 수 있어 독립적이고 집중도 높은 업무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이십일 인 이상 기업을 대상으로 무료 주차 혜택이 제공되기 때문에 대규모 기업이나 주차 수요가 많은 회사에도 유리합니다. 이곳의 또 다른 매력은 멤버들이 꼽은 시티뷰와 회의실 환경입니다. 한쪽에서는 남산이, 또 다른 쪽에서는 용산공원과 롯데월드타워까지 보이는 전망을 즐길 수 있고 회의실은 넓고 방음이 잘 되어 장시간 미팅도 쾌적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모니터, 에이치디엠아이, 화이트보드 등 회의에 필요한 장비도 빠짐없이 준비되어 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가격은 기업 규모와 사용 목적에 따라 맞춤 견적으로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확한 비용과 조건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견적 신청이나 상담을 통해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확실합니다. 서울 공유오피스를 찾고 계신다면 패스트파이브 용산점은 입지, 규모, 주차, 시티뷰까지 모두 갖춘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지금 바로 투어를 신청해 직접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공유오피스 추천이 여러분의 성공을 적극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